자, 오늘은 새 출발과 행복에 대한 태도, 이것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attitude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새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태도를 가져야 될까? 그래서 짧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한 네 가지 얘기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 하나는 우리가 어떻게, 우리는 누구인가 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태도에 대한 것 기본적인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attitude 1, 2, 3 해가지고 사례를 세 가지를 들어봤어요. 네. 그래서 태도가 전부다라는 책도 있듯이 그 태도는 꼭 뭐 어떤 몸의 자세일 수도 있지만 마음가짐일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태도가 열중쉬어 차렷, 그 다음에 허리를 직각으로 올려 딱 세우고 가슴 딱 펴고 꼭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것도 중요하죠, 당연히. 그런 것도 있지만 마음의 어떤 척추를 바로 세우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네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우리는 어떻게 여기를 왔는가 했을 때 새로운 출발을 원하고 그리고 행복한 생활을 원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카페도 들어오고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어떤 행복을 찾고 새로운 출발하는 데 있어서 전혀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어요. 나도 돌아봐야 되고 기존은 어떻게 하는지도 한번 봐야 되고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하는지도 봐야 되고, 그럼 그것이 꼭 뭐, 그죠? 뭐 카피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배움일 수도 있고, 그죠? 또 뭐가 있을까? 그죠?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베이비 샤크라는 것이 있는데, 이건 베이비 샤크는 이제 한국에서 만든 어린이 동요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내용은 원래 있던 노래죠. 우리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이런 것처럼 원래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음악에 대한 저작권은 없었죠. 하지만 이것을 이렇게 이쁜 샤크의 캐릭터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전 세계에 얼마나 유행이었냐면 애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 뭐 미국이나 해외에 있는 어떤 뭐 그런 거 일렉트로닉 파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거의 막 종합운동장에서 막 개최하는 그런 어떤 뭐 디제이 파티나 이런 거에서도 중간중간 브릿지 음악으로 이 베이비 샤크가 나올 정도로 정말 인기가 있었어요. 물론 그리고 영어로도 많이 하니까 굉장히 인기가 있었죠. 그죠? 그리고 캐릭터로도 많이 팔리고 그 정도의 이게. 그 다음에 유튜브 조회수가 단기간에 최단기간에 돌파한 것이기도 하죠. 거의 뭐 블랙핑크 뮤직비디오랑 맞먹을 정도로 큰 인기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새로운 출발하는 데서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라 뭐 새로운 나를 찾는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기존에 있던 나를 잠깐 돌아보고, 그리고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배움을 가졌는지를 보는 게 새로운 출발하고 행복을 위한 첫걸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태도에 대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사례를 얘기를 할 건데, 하나는 사이토 히토리 씨라는 분하고, 하나는 제 주변에 있는 CEO가 되신 분의 이야기, 그 다음에 한 분은 비달사순에 대한 거예요. 그 세 가지 분을 예를 들면서 우리가 어떻게 삶에 대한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행복. 행복에 대한 태도. 근데 이 사이토 히토리 씨가 아까 얘기했듯이 개인 일본 납세자 1위라고 했잖아요. 그죠? 주식하고 부동산 투자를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자신데, 이분이 행복한 이유는 행복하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업을 하다 보면 거절당하거나 일을 하기 싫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영업을 따면 나는 행복해질 거야. 그리고 거절이 아니라 계약을 하면 행복해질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내가 즐겁기 때문에 일을 하는 것이고, 즐겁고 행복하기 때문에 거절해도 행복한 거예요. 또 다른 사람 찾아가서 가면 되지. 그리고 이번에 거절했지만 웃으면서 헤어지면서 다음번에 필요하시면 다시 연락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죠. 저도 이거 몰랐어요. 이거를 거치면 행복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맞아. 행복은 그렇게 되면 계속 잡을 수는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행복하기 때문에 다음도 행복한 거고, 지금 행복한 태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잠깐 거절을 당하거나 넘어져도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사람들한테 친절함을 베풀게 되고, 그 다음에 다음의 계약, 다음의 일을 위해서 의리를 지킬 줄 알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내가 행복하니까 배려심이 있게 되죠. 그러면서 인의예지, <laughs> 뭐 유교적인 덕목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덕목들이 지켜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행복에 대해서는 자기가 마인드를 먼저 갖춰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 태도를 갖춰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인연에 대한 것인데요. 태도가 짧게 얘기하면 뭐 어디 가서 얘기를 강연 때는 길게 얘기하지만 짧게 얘기하면 내가 한 20년 전에 어떤 분을 도와주셨는데 그냥 도와주신 거죠. 힘들어서 도와주셨는데 알고 봤더니 그때는 도와주신 분이 그때는 미혼이었었는데 20년 지나서 좀 늦게 결혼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그분의 남편분이 도와주신 분을 같은 우연히 도와주셨던 분이 남편이 그러니까 도와주셨던 남편하고 도와준 남편하고 도움을 받은 남편 <laughs> 여자분이니까 어쨌든 그래서 그냥 20년 전에 도와줬는데 그분이 도움을 받았던 분의 남편이 아주 큰 회사의 사장이 되셨고, 그래서 그 도움을 주셨던 분도 물론 실력이 있죠. 그냥 낙하산이 아니라 뭐 여러 실력이 있으신 분이니까 그분이 나중에 그분 덕분에 계열사 사장이 되셨다는 얘기예요. 20년 후에. 그러니까 그렇게 나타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것이 곧 인연이고 귀인이 나타난다는 거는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라 내가 했던 행동에 대한 총합인 거죠. 그래서 인연을 중요시하고 도움과 배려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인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번째는 이제 비달사순에 대한 건데, 비달사순이라고 해서 우리나라는 되게 예전에 샴푸나 뭐 헤어 메이크업 이런 용품을 팔았는데, 사실은 여기 남자분 보이시죠? 미장원 머리 깎고 계신 분. 그래서 커트머리로 되게 유명한 그 미용사예요. 그래서 커트머리에 대해서 거의 새롭게 창조한 거죠. 그래서 헐리우드까지 진출하셨고 제품도 자기 이름으로 판매를 하게 됐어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배웠냐면은 미용 기술을 굉장히 가난해서 엄마가 고아원에 보냈는데, 고아원에 보냈다가 이제 나이가 드니까 다시 이제 사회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집에서는 먹을 게 없고, 그래서 미장원에 가서 일이나 배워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미장원에서는 거절하게 되죠. 왜? 내가 왜 이 기술을 가르쳐주냐? 돈을 달라. 그러니까 엄마가 돈이 없습니다. 할 수 없네요. 이 비달사순이 그냥 허드렛 일이라도 하면 밥이라도 먹여주면 감사했는데, 거기서 거절을 했죠. 그래서 그 16살 된 비달사순이 일어나서 이제 거절당했으니까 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비달사순이 일어나고, 그래서 엄마 벽에 걸어놓았던 엄마의 코트를 입혀주고 문을 정중히 열어서 같이 나가게 됐어요. 그러자 그걸 본 미장원 주인이 다시 부른 거죠. 비달사순의 태도를 보고 여기 다시 들어오려무나. 그래서 그때부터 허드렛 일도 하면서 미용 기술을 배우게 됐고, 결과적으로 세계적인 미용사가 됐어요. 세계적인 미용사라는 표현보다 이제는 거의 뭐 세계적인 CEO가 된 거죠. 참고로 그래서 커트머리는 영국에서 유학 갔다 온 미정 원장님이 되게 잘하는 거죠. 잘하세요. <laughs> 그리고 대부분 좀 많죠. 런던이나 영국에서 공부하신 분들이. 어쨌든 그렇게 비달사순의 태도 때문에 이렇게 세계적으로 성공할 수 있었다는 계기를 만든 거죠. 그죠? 그래서 태도가 모든 것을 결정할 수도 있고 인연을 결정할 수도 있고 성공을 결정할 수도 있어요. 그죠? 태도는 돈이 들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행복하게 되고 성공으로 가는 열쇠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